영상 시작 전에 오른쪽 위에 씨씨 버튼 누르시면 자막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많이들 선호하시는 경기도 양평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토지가 나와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보통 경기도 양평은 평당가가 매우 높아서 가격 자체가 섣불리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지금 나온 이 본 경매 물건은요, 총 금액이 이천만 원대예요. 평수는 물론 작습니다. 팔십사 평인데요. 그래도 소형 땅이고 예산을 작게 잡아서 접근하시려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토지 같아 소개를 드립니다. 지금 보이는 오른쪽에 있는 토지예요. 공교롭게도 이 전원주택은 나온 것은 아니고요. 이 전원주택 앞마당 부분, 그리고 저 흰 색깔 창고의 바로 앞부분까지 이렇게 사각형인데요. 이 파란색 부분이 바로 경매 토지입니다. 낙찰을 받은 후에 울타리를 쳐버리면 이 집은 들어가는 입구가 막혀있게 돼요. 물론 이 토지 자체도 맹지는 아니에요. 바로 뒤에 있는 집이 놓여있는 토지도 맹지는 아니지만 들어가는 입구가 정문이 이쪽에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본 경매 물건의 경계선이 이 정도이기 때문에 낙찰을 받은 토지를 밟지 않고서는 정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일부 어느 정도 금액을 지불하고 토지를 매입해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토지의 모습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탈길에 있는 도로와 접해져 있고요. 지금 포장된 도로에 아주 잘 접하고 있어요. 그런데 비탈길이기 때문에 이 토지가 살짝 더 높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낮은 것보다는 그래도 높은 게 좀 낫죠. 네, 그리고 요 뒤로는 올라가는 길도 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분 어느 정도 농사를 짓고 있는 밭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목 자체도 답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농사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는데 현재 어느 정도 밭으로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도 농업계획서를 쓸 때 훨씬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에 높은 건물이나 그런 건 없고요. 바로 건너편에 집이 있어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가끔가다 나오는 조립형 주택들이 있고요. 그리고 앞에 밭을 이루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동네예요. 뒤에 이렇게 산도 있고 밭들과 그리고 농막들이 놓여져 있는 그런 동네네요. 축사가 없고 깨끗하고 냄새도 없는 그런 동네입니다. 네, 위로 올라올수록 훨씬 더 멋진 뷰를 자랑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굉장히 좋은 집이 지어져 있네요. 위쪽으로 올수록 계속 주택을 분양하는 이 토지로 개발 중인 것으로 보여지네요. 위쪽으로 왔을 때 훨씬 뷰는 좋긴 하겠어요. 근데 이런 토지는 너무 비싸니까요. 예, 와, 이 집 진짜 너무 멋있게 지어놨네요. 네, 우리 토지까지 한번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는 길, 자, 우리 토지까지 내려왔어요. 우리 토지도 지금 보시면 낮은 지대는 아니에요. 지금 저기 밑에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지대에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막힘이 없으니까 당연히 뷰는 좋을 것 같고요. 농막 하나 가져다 놓으시고 여기서 생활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동네 자체가 너무 예뻐요. 아, 이렇게 꽃도 펴있고 조립형이지만 아주 예쁜 주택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이 타경 삼이칠일칠 수원지방법원 여주 사 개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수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 소재지의 주소는 경기 양평군 강하면 성덕리 팔육팔 다시 이이고요. 물건 종류는 답입니다. 대지는 팔십사 점 일 평입니다. 토지 전부 매각 조건이고요. 일 차 입찰기일은 시월 오일이었으나 삼천육백육십구만 육천 원 최저 매각 가격에서 유찰이 되었습니다. 이 차는 십일월 구일 최저 매각 가격 이천오백육십팔만 칠천 원에 진행이 됩니다. 방금 보신 토지가 이천만 원 중반대에 나왔다라는 것, 양평에 이런 소형 토지 정말 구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입찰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그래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해요. 반드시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으셔서 법원에 제출하셔야 되고요. 아, 이게 경매는 꼭 이런 게 힘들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경매 말고 매매 시에도 논이나 밭을 매매하려면 반드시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있어야 등기소에서 등기를 칠 수 있어요. 땅을 살 때도요, 잔금을 지불한다고 해서 내 땅이 되는 게 아니고요. 등기부 등본에 내 이름이 올라가야지만 내 소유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등기소에서 내 이름을 올려줄 때 농지의 경우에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제출을 하라고 합니다. 임차인은 없고요. 오랫동안 경작하지 않은 묵전인 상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을 때 이것에 대해 문제를 삼을 수 있어요. 그런데 현황 사진을 가서 찍으시고요. 현재도 밭으로 이용되고 있으니 나도 충분히 농사를 지을 수 있다. 답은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밭처럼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내가 농사를 지을 것이다 라고 하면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혹 나중에 여기에 건물을 짓고 싶다라고 하시면 건물을 지은 후에 용도 변경이 가능한데요. 생산관리 지역의 건폐율, 즉 그 땅에 얼마나 건물을 지을 수 있는가라고 본다면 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지금 팔십사 평이잖아요.
팔십사 평의 이십 퍼센트는 십육 점 팔 평 정도 돼요. 열여섯 평 정도의 일 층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생산관리지역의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용적률은 각 층들을 합쳤을 때 얼마나 지을 수 있는가인데요. 최소 그래도 십육 평으로 이 층까지는 충분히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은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건축사무소와 충분히 상담하신 후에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과연 이천만 원 중반대의 가격이 저렴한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길 건너편에 있는 맹지 가격을 보도록 할게요. 이천팔 년 오월에 거래가 되었고요. 가격은 육천칠백구십만 원이었고 이백이십칠 평이었습니다. 평당가는 이십구만 구천 원 정도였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팔십사 평으로 계산하면 가격은 이천오백십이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십사 년 전, 그것도 맹지의 가격인데 지금 현재 최저 입찰 가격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최저 매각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서울에서의 접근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잠실역에서는요, 차로 오십 분 정도 걸리네요. 강동에서는 사십칠 분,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종로에서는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리고요. 관악구에서도 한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김포에서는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인천에서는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이천에서는 오십 분 정도 걸리네요. 여주에서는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용인에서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 토지입니다. 수도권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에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토지인데요. 주변에 성덕 저수지가 있고요. 강화중학교가 근처에 있습니다. 지하철역으로는 국수역과 아신역이 가까이 있네요. 지도상으로 보이는 가까운 국수역은 멀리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케이티엑스를 탈 수 있는 양평역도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양평역까지는 차로 십팔 분 정도 걸리네요. 지난번 양평에 대해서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양평역 주변이 굉장히 번화가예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통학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근처에 있는 은행이라든지 식당, 시장 등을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운동시설도 충분히 이쪽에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터미널도 있고요. 양평 시내의 모습은 지난번에 설명드려서요. 잠깐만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치과 보이고요. 어, 큰 아파트들도 보이는 그런 번화가예요. 이쪽까지 차로 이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토지니까요. 토지에 들어가시기 전에 장 보는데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화면 아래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양옆에 동영상 클릭하시면 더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